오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가 다시 오 킬로그램가 찌는 요요를 겪었다면 숫자는 같을지 몰라도 이전과 같은 몸은 아니죠. 근육은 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됐을 테고 그 자리는 정확하게 흐물거리는 지방이 완벽하게 점령했을 테니까요. 저는 이걸 좀 시니컬하게 살만 붙은 몸이라고 부르고 과학자들은 이걸 대사 적응이라고 합니다. 연구에서는 살이 빠질 때 우리 몸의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근육이 먼저 떨어져 나가는데 문제는 다시 살이 찔 때죠. 근육은 절대로 그냥 돌아오는 법이 없거든요. 오직 지방만 돌아옵니다. 결국 다이어트를 반복할수록 우리의 몸은 계속해서 살만 잘 붙는 몸이 되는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운동을 해도 예전만큼 살이 잘 안 빠지는 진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오늘 현명한 다이어트의 정석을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이천이십육 년 새해 당신의 다이어트는 또 돈 낭비로 끝날지도 모릅니다. 다이어트를 실패하면 벌어지는 첫 번째 재앙은요, 살만 남는 몸이 되는 거죠. 말이 좀 세죠. 자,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까지 표현하는 건 여러분들께 좀 경각심을 드리고 싶은 마음 좀 커요. 오 킬로그램 감량했다가 체중이 다시 돌아왔죠. 요요가 됐죠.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 아쉽다, 원래 또 돌아왔네 하고 마는데요. 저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제 속은 정말로 무너지죠. 왜? 실제로는 훨씬 더 나쁘게 변한 건데요. 사실 여러분들도 거울을 딱 봤을 때 좀 이상하다는 느낌이 아마 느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옷은 이전보다 훨씬 더 꽉 끼고 피부는 예전보다 늘어지고 똑같은 몸무게였는데 몸이 자꾸 흐물흐물해지는 걸 느끼니까요. 이유는 엄청 단순합니다. 체중이 빠질 때 내 몸에서 진짜 빠져나간 게 지방이 아니라 근육이었기 때문이죠. 자, 우리 몸을 텐트로 한번 상상해 볼까요? 자, 그렇다면 근육은 이 텐트를 좀 팽팽하게 펼쳐주는 폴대 같은 존재예요. 근육이 있으면 천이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져서 모양이 이쁘겠죠. 기존의 폴대가 내 몸에 열 개가 있었는데 그 텐트가 그걸로 인해서 팽팽하게 분명히 짱짱했었는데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가 세 개를 뽑아서 갖다 버린 거예요. 일단 그 정도로 텐트가 무너지지는 않고 유지는 되겠지만 예전과는 다르잖아요. 우리 몸이 힘 하나 못 받치는 것 같고 축 처지는 느낌은 바로 이것 때문에 기인된 거죠. 워싱턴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체중이 빠질 때 평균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근육이 빠진다고 보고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게 일 킬로그램가 감량될 때 한 삼사백 그램의 근육 손실이 자연적으로 발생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제 현장 경험으로는 사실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근육이 날아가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거든요. 제가 한 달에 저희 수강생 평균 약 한 오백 명 정도의 인바디 데이터를 보고 받아요. 데이터를 보면 제일 위에 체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근육, 체지방 순으로 그래프가 있잖아요. 중간에 근육량 어때요?
쭉 떨어져 있죠. 또 반대로 지방은 평균 이상으로 쭉 올라가 있는 데이터잖아요. 자, 바로 그게 팩트예요. 잘못된 다이어트를 이미 경험을 했다는 팩트죠. 사실 더 중요한 건 이 다음이죠. 자, 그렇다면 요요가 와서 살이 다시 찔 때 빠졌던 그 근육이 과연 돌아오느냐? 근육은요, 절대로 그냥 돌아오는 법은 없어요. 다시 채워지는 건 결국 대부분 지방이고요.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방일 거예요. 그러니까 요요를 여러 번 겪으면 겪을수록 우리 몸은 점점점 근육을 줄이고 지방이 늘어나게끔 바뀌죠. 몸무게는 비슷했는데 결국 점점 우리가 원하는 상태와 멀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어, 예전만큼 왜 살이 안 찌지? 어, 다이어트를 했는데 왜 몸이 안 예뻐지지? 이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이 되는 거죠. 자, 좋아요. 그러면 과연 이 근육은 왜 자꾸 이렇게 빠지는 걸까요? 우리 몸에는 우리 몸이 비상상태에 빠졌다고 생각될 때 대처하는 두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근육을 자체적으로 버리는 시스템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근육 자체를 우리가 다시 먹는 시스템이 있어요. 우리가 식사를 일단 확 줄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은 어? 지금 먹을 게 없구나, 비상상황이네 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평소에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던 연비 안 좋은 근육을 먼저 갖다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근육을 유지하는 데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드는 조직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우리 몸이 당장 먹을 게 없으면 내 몸을요, 내가 뜯어먹는 시스템이 생겨요. 이해 안 되죠? 살아야 되니까요. 내 몸에 있는 근육을 에너지로 전환해서 사용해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이 발생된 본질적인 이유는 뭐죠? 맞아요. 음식을 과도하게 줄여서 먹어야 할 것 먹지 않고 악착같이 견뎌서 생기는 일이죠. 여러분들은 체중 감량이 아니라 근육 날리기를 하고 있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결론은 빠질 때는 근육이 먼저 나가버리고 다시 찔 때는 지방이 먼저 들어오는 거죠. 자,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얼마나 많이 뺐느냐의 게임이 아니에요. 얼마나 무엇을 지켰느냐의 게임이죠. 결국 이걸 이해하지 못한다면 결국 다음 다이어트도 똑같은 슬픈 결말로 끝낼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 재앙은요, 몸이 살찌는 쪽으로 계속 학습해버린다는 건데요. 우린 이걸 대사 적응이라고 부르거든요. 대부분 굶거나 무작정 안 먹는 다이어트 할 때 정말 많이 나타나요. 다이어트에 실패하신 분들은 거의 다 여기에 해당되겠죠. 자, 우리가 정말 크게 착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내가 백을 먹던 걸 팔십으로 줄이면 그만큼 쓰는 칼로리는 그대로일 테니까 그 차이만큼 살이 빠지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오련해요. 근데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걸 줄이면 우리 몸은 어? 연료가 줄었네? 그럼 나도 어떻게 아껴 써야겠다. 그래서 쓰는 칼로리 자체를 같이 줄여버려요. 이게 바로 대사 적응이라는 건데요.
에너지를, 우리 몸을 에너지 안 쓰는 몸으로 전환시키는 거죠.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뭐 에너지, 호르몬, 효율, 뭐 소비 형식 자체를 모두 바꿔요. 그래서 이렇게 대사가 줄어든 상태에서 예전처럼 먹기 시작하면 원래 체중으로 <laughs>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걸 한 단계 더 넘어서서 찌잖아요. 다들 한 번씩 경험 있지 않나요? 왜냐하면 예전보다 연비가 훨씬 나빠진 상태가 됐거든요. 같이 먹어도 더 잘 찌는 몸으로 변신한 거예요. 그래서 요요를 한 번 겪고 두 번 겪고 세 번 겪으면 겪을수록 내 체중은 더 쉽게 더 많이 올라가는 구조로 바뀌는 거죠. 우리가 하루에 쓰는 칼로리 중 칠십 퍼센트가 기초대사량입니다. 대사 적응이 바로 이 칠십 퍼센트 안에서 해당되거든요. 그런데 이 칠십이던 게 오십으로 줄어들면요, 사십으로 떨어지면요. 근데 만약 이걸 일상의 움직임과 운동으로 다시 메꿔내는 게 과연 쉬울까요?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아요. 요요를 반복할수록 결국 남는 건 딱 하나예요. 살은 이전보다 더 잘 찌고 빼기는 힘든 점점 어려운 몸이 되어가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과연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에이, 이렇게 뭐 할 때마다 문제가 많으면 그냥 다이어트 안 할래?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안 되죠. 결론은 정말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이어트 실패하지 않는 방식으로 해야 된다. 요요가 안 오는 방법. 사실 제가 말씀드린 이건 새로운 비밀 같은 것도 아니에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는 것들이니까요. 제발 굶어서 빼려고만 하지 마라. 빠르게 빼려고 욕심내지 마셔라. 단백질은 챙기고 반드시 운동 병행하고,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른바 다이어트의 정석 같은 거죠. 여러분들 복잡하지 않아요. 됩니다. 사실 어렵지도 않고요. 그런 제가 요청하는 대로 하나씩만 해내면 결국에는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지금까지 십삼 점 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예.
레벨 일 끝나고 구 킬로그램 빠지고 이 끝나고 오 킬로그램 빠지고.
피팅룸에서 oh my god 외쳤어요.
체지방이 십 점 일이 빠졌어요.
늘 제 주변에 왜 이렇게 수많은 성공 후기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직접 경험해보세요. 늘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하고 감량했다가도 금방 요요가 오는 걸 매번 스스로의 나약한 의지 때문이라고 자책하지 마세요. 시스템이 없었던 겁니다. 저와 저희 팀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삼백십 다이어트 클래스를 한번 함께 시작해보세요. 클래스 평균 완강률 팔십이 퍼센트였고요. 완강하신 분들은 예외 없이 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이제 당신 차례예요. 저는 여러분들을 반드시 바꿔낼 거니까요.